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창세기 이십구 장 일 절부터 십이 절까지 저 한 절 여러분 한 절 교독하겠습니다. 창세기 이십구 장 일 절부터 십이 절. 야곱이 길을 떠나 동방 사람의 땅에 이르러
본즉 들에 우물이 있고 그 곁에 양 세 떼가 누워 있으니 이는 목자들이 그 우물에서 양떼에게 물을 먹임이라. 큰 돌로 우물아귀를 덮었더라.
모든 떼가 모이면 그들이 우물아귀에서 돌을 옮기고 그 양떼에게 물을 먹이고는 우물아귀 그 자리에 다시 그 돌을 덮더라.
야곱이 그들에게 이르되 내 형제여 어디서 왔느냐? 그들이 이르되 하란에서 왔노라.
야곱이 그들에게 이르되 너희가 나홀의 손자 라반을 아느냐? 그들이 이르되 아노라.
야곱이 그들에게 이르되 그가 평안하냐? 이르되 평안하니라. 그의 딸 라헬이 지금 양을 몰고 오느니라.
야곱이 이르되 해가 아직 높은즉 가축 모을 때가 아니니 양에게 물을 먹이고 가서 풀을 뜯게 하라.
그들이 이르되 우리가 그리하지 못하겠노라. 떼가 다 모이고 목자들이 우물아귀에서 돌을 옮겨야 우리가 양에게 물을 먹이느니라.
야곱이 그들과 말하는 동안에 라헬이 그의 아버지의 양과 함께 오니 그가 그의 양들을 치고 있었기 때문이더라.
야곱이 그의 외삼촌 라반의 딸 라헬과 그의 외삼촌의 양을 몰고 나아가 우물아귀에서 돌을 옮기고 외삼촌 라반의 양떼에게 물을 먹이고
그가 라헬에게 입맞추고 소리내어 울며 그에게 자기가 그의 아버지의 생질이요
리브가의 아들됨을 말하였더니
라헬이 달려가서 그 아버지에게 알리매. 아멘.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평안하십니까?
아멘.
하나님은 아브라함에게 있어서는 늘 앞장서서 이끄시는 리더였습니다. 하지만 야곱 인생에선 그런 하나님의 모습을 볼 수 없죠. 야곱은 늘 머리를 쥐어짜며 홀로 살 길을 개척했고 힘든 시간을 겪고 난 뒤에야 하나님의 섭리가 무엇인지 깨닫곤 했습니다. 아, 야곱의 인생에서는 항상 하나님이 뒤에서 하나님이 어떻게 역사하셨는지를 아, 이제 보여주는 그런 방법으로 다가섰다는 겁니다. 이런 차이는 하나님께서 두 사람이 가진 성향대로 일하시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요즘 우리가 주일마다 엠비티아이 예수님의 제자를 살펴보고 있잖아요. 다 성향이 다르기 때문에, 기질이 다르기 때문에, 그렇다고 해서 우리 지난주에 이야기했죠. 어, 잘 따르는 사람만 데리고 있는 게 아니라 예, 때로는 또 이렇게 의심 많은 사람, 또 이렇게 계산적인 사람도 다 합쳐서 하나의 공동체를 이루는 것처럼 하나님도 아, 우리를 대할 때 그냥 같은 성향의 사람들로 또 그런 방법으로 대하는 게 아니라 다 각각의 다른 방법대로 다 다루시는 모습을 좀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아브라함에게는 직접 나타나셔서 말씀하시는 편이 좋았다면 야곱에게는 뒤에서 지켜보다가 마지막에 나타나서 하나님의 하신 일들을 알게 하셨다는 겁니다. 이게 최선이었죠. 왜냐하면 야곱은 항상 자신의 주도권을 놓치고 싶지 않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항상 앞서 나가는 사람이 바로 야곱이었다는 거죠. 당시 야곱은 신앙 체험이 거의 전무한 상태였습니다. 거기다가 부모로부터 신앙 교육도 제대로 받지 못했던 것 같아요. 누구 책임이죠? 이삭과 리브가 책임이죠. 야곱은 하나님께서 어떤 분인지, 믿음이란 무엇인지 하나님에 대해서 알고는 있었지만 아, 또 하나님에 대해서 깊이 새기지는 못했다는 겁니다. 그래서 항상 자기의 뜻을 앞서갔던, 앞세웠던 사람이 바로 이 야곱이라는 거죠. 어제도 기도하면서 그러잖아요. 내가 평안히 돌아오게 되면 어, 마치 그 전제가 있죠. 하나님이 나의 하나님이 되실 것이요, 그때 가서 내게 주신 모든 것에 십분의 일을 드리겠습니다. 하나님께 지금 딜을 하고 있는 것처럼 보입니다. 제가 만약 다시 돌아오게 된다면, 다시 돌아오게 해주신다면, 그리고 아, 내가 가진 것 중에 십분의 일을 드리겠다. 여전히 계산적인 것을 볼 수 있죠. 하나님이 내 인생에 성공하기만 하신다면 그때 가서는 꼭 하나님을 믿겠습니다. 마치 이런 겁니다. 우리도 많이 듣는 이야기 아닙니까? 하나님이 이것만 어떻게 해결해 주시면 저도 하나님을 믿겠습니다. 하나님이 우리 사업에 성공만 이루어주신다면 하나님을 믿겠습니다. 뭐 이런 신앙이 바로 오늘 야곱의 신앙이었다는 거죠. 자, 얼마나 많이 깨어져야 할지 걱정이 앞섭니다. 혹시 이 중에서도 야곱 같은 분 없으시죠? 하나님이 이렇게만 해주시면 제가 열심히 헌신할 텐데, 예? 해주실 거예요? 안 해주실 거예요? 하나님, 어떤 분도 그러시더라고요. 하나님 이렇게 축복해줘야 될 헌금을 우리 성산교회에다가 십억을 드릴 텐데, 아, 해주실래나? <laughs> 네. 드리면 그렇게 축복해 주실 줄 믿습니다. 네. 이제 야곱이 길을 떠나 하란에 가까이 이제 우물에 도착하게 됩니다. 당시 우물은 큰 돌로 덮어두었는데요. 우물을 돌로 덮어둔 이유가 여러 가지 있죠. 첫째는 우물에 빠지는 사고를 방지하기 위해서입니다. 예, 항상 우물에 사고가 많이 일어나요. 이제 우물 떠, 떠다가 이제 빠지기도 했다는 거죠. 그러니까 이제 아, 덮어놓는 겁니다. 율법에도 그것을 덮지 않아서 사고가 나면 아, 법정 소송이 걸리기도 했습니다.
그러면서 이제 우물 덮개로 덮는 것은 주인의 의무 상황이었기 때문에 이렇게 덮어놓는 것이 지금 일반적이었다는 사실이죠. 두 번째는 위생적으로도 수질을 관리하기 위해서 덮어놨습니다. 왜냐하면 뭐 오물이 들어갈 수 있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덮개로 덮어놓는 거죠. 세 번째로는 야생 짐승이 우물에 접근하지 못하게 하기 위함이었다. 이 뭐, 뭐 뱀 같은 것도 있고 그러잖아요. 그럼 이제 못 들어가게 이제 막아놨다는 거고요. 네 번째는 물의 증발을 막기 위해서고, 마지막으로 다섯 번째로 우물을 사용할 권리가 특정 집단에 있었기 때문에 다른 사람의 사용을 막고 혹 다른 사람이 사용하려면 비용을 지불해야 됐다는 겁니다. 네, 오늘 야곱이 가서 이 우물이 덮어 있으니까 물을 마시고 싶었는데 <laughs> 물을 마시지 못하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아, 다른 사람들을 좀 기다리고 있지 않나, 이제 그런 이야기가 이제 앞으로 나올 겁니다. 자, 이렇듯 우물은 공동체의 중요한 재산이었는데요. 또한 이곳이 그런 곳이기 때문에 만남의 장소이기도 했습니다. 거기서 야곱은 하란에서 온 막, 막, 온 뭐, 목자들을 만나게 됩니다. 거기서 먼저 야곱은요, 내 형제여라며 공손하게 말을 건넵니다. 이 목자들을 보게 되면서 형제여, 당신들이 어디서 왔습니까? 이렇게 물어보니까 어디서 왔다 그래요? 하란에서 왔습니다. 그러니까 이어서 그래요? 하란이요? 그럼 혹시 라반에 대해서 알고 있습니까? 그러니까 어, 안다고 그러는 거죠. 그럼 그분이 혹시 평안하십니까? 그랬더니 이 사람들이 아, 그분은 정말 평안합니다, 이렇게 대답을 하고 있는 거죠. 그리고 이제 곧 라반의 딸 라헬이 그곳으로 오고 있다는 소식까지 전해줍니다. 야, 얼마나 잘 됐어요. 지금 어디로 가는 길이에요? 어, 라반의 집에 가는 길이잖아요. 그렇죠? 가게에서 조금 좀 얻어먹으려고 하는 거잖아요. 그렇죠? 그런데 라반의 딸이 여기로 오게 되면 어떻게 돼요? 그 집으로 가는 거는 이제 누워서 떡 먹기죠. 그냥 그 딸 쫓아가면 어떻게 해요? 하게 되는 겁니다. 그리고 평안을 물어봤잖아요. 사실은 누구의 평안을 걱정할 때예요? 자신의 평안을 걱정할 때입니다. 지금 갈 데가 없어요. 먹을 데도 없고 지금 이 광야 한 곳에서 막 걱정해야 되는데, 이게 사실은 내가 빌어먹을 수 있는가? 나의 평안을 조금 이렇게 해결해 줄 수 있는 사람인가? 이걸 물어보는 겁니다. 그러면서 라반이 지금 평안합니까? 예, 좀 넉넉하게 가지고 있는 집인지, 또 그 가정에 뭐 문제는 없는지. 근데 이제 딱 없다고 하니까 이 야곱의 얼굴에 이제 화색이 딱 돋는 거죠. 그러면서 뭐라고 생각했어요? 야, 됐다. 이제 가서 삼촌에게 조금 이제 신세 좀 지면 되겠다. 여러분 어떻게 생각합니까? 이제 야곱이 곧 평안을 찾을 것 같습니까?
너무나 쉽게 만났잖아요. 그죠? 아, 그게 너무나 쉽게 가서 좀 도움을 얻을 수 있을까요? 이건 한번 우리 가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과연 평안을 찾을 수 있는지, 가서 소위 개고생을 하게 되는지는 가서 살펴볼 필요가 있는 거죠. 라반을 너무 우습게 보는 겁니다. 이 라반은요, 야곱 머리 꼭대기에 있는 사람입니다. 그러니까 가서 평안이 아니라 어려움을 겪게 되는 거죠. 하여튼 여기까지는 모든 것이 순조롭게 진행되는 것처럼 보입니다. 야곱이 밧단 아람에 도착해 우물에서 라헬을 만나는 모습은 아브라함의 종이 리브가를 만나는 장면과 흡사하죠. 그럼 어떻게 우리 독자들이 볼 때, 야, 리브가를 여기서 만나는 바람에 다 연결이 돼가지고 어떻게 돼가지고 리브가 아내를 데리고 딱 오게 되잖아요. 그러니까 오늘 딱 읽을 때는, 야, 이제 라헬도 만나게 되니까 이제 라헬과 결혼해가지고 잘 돼가지고 이제 데리고 오게 되나 보다, 이렇게 생각이 드는데요. 여기까지 드는데, 자, 오늘 한번 이야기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처럼 반복적인 성경의 기록은 하나님의 경륜이 우리의 일상에서 반복되고 있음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왜 이렇게 창세기가 재밌는 줄 아십니까? 네, 우리의 삶과 비슷하기 때문에 그래요. 우리네 삶과 이게 비슷합니다. 하나님의 경륜 안에서는요, 그냥 특별한 일만 생기는 게 아니라 일상의 일들이 계속 반복적으로 생겨나는 거예요. 그게 현 시대까지 계속 이어지게 되는 거죠. 하나님은요, 뜻밖의 계획을 통해 일하시기도 하지만 성실한 일상을 뜻밖의 계획으로 변화시키기도 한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일상을 우습게 봐서는 안 됩니다. 오늘의 평범한 일상이 하나님 계획 안에서는 특별한 날이 될 테니까요. 무슨 말인지 이해하셨어요? 그냥 평범한 이야기인데, 예, 평범한 이야기인데 거기에 하나님의 뜻이 이 안에 숨겨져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오늘 여러분도요, 오늘 하루도 어제와 뭐 비슷한 하루를 살지 모르겠지만, 아침부터 가서 저녁까지 일하고 또 저녁에 이렇게 살지 모르겠지만, 이 안에도요 하나님의 계획하심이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마치 비슷해 보이지만 특별한 하루가 오늘 될 줄로 믿습니다. 야곱은 어제 하나님께 나로 평안히 돌아가게 하시면 이렇게 아뢰면서 자신의 평안을 갈구했었는데요. 라반의 딸 라헬과 만난 사건이야말로 하나님이 내가 너와 함께 있겠다는 약속하신 대로 야곱을 인도해 주셨음을 깨닫게 됩니다. 라헬을 만나게 되면 목적지 라반의 집까지 이제 가게 될 거고, 이제 일시적이나마 이 평안을 누리게 되는 거죠.
야곱은 아버지 집에서 목자들을 부리는 대로 아직 라헬은 도착하지 않았고 자기가 지금까지 하던 대로 이제 목자들에게 우물을 열고 양떼에게 물을 먹이라고 지시하는 듯하게 이야기를 합니다. 자, 아까 뭐라고 그랬어요? 자기도 지금 목이 마르고 한데 지금 닫혀 있으니까 이제 다른 핑계를 대서 이제 물을 좀 마시려고 했는지도 모르겠습니다. 근데 목자들의 태도가 사뭇 다릅니다. 이 목자들은요, 우물을 열고 물을 먹일 수 없다고 하면서 자신들의 관습을 이야기하는 거죠. 자, 여러분, 이게, 이게 어떤 게 오버랩됩니까? 아브라함의 종이 리브가를 만날 때는 어땠어요? 리브가가 다 해줬잖아요. 그냥 자기는 앉아서 있고 막 열피를 데리고 왔는데 딱 열피도 다 물도 먹여주고 떠다주고 이렇게 잘해주고 엄청 잘해줬잖아요. 근데 이제 누구예요? 여기 야곱은 이삭의 아들 아니에요. 예? 아브라함의 종 정도가 아니라 이삭의 아들인데 이제 어떻게 보면 그냥 있으면 물도 떠다주고 또 라헬이 와서 극진히 대접하면서 라반의 집으로 데려가고 막 이렇게 생각을 할 텐데 오늘 벌써 목자들이 뭐라 그래요? 그 부탁을 들어주지 않습니다. 그걸 보면서요, 이제 앞으로 야곱의 삶이 이 타지에서 녹록지 않음을 볼 수 있습니다. 이게 다 이런 장면을 왜 성경에 넣어놨을까? 왜 물을 뚜껑 열어가지고 왜 물을 안 줬을까? 이게 그냥 단순한 이야기가 아니라 이 앞으로 야곱이 펼쳐질 일들이 이렇게 험난하다. 이 목자들조차도 어떻게 보면 누구의 종들조차도 야곱에게 선대하지 않았다라는 사실을 오늘 또 보게 됩니다. 자, 그런데 왜 그랬을까? 아브라함의 종이 가져온 재물은 어마어마했잖아요. 그죠? 막 많이 가져온 거예요. 막 재물도 가져오고 이것도 가져오고. 아브라함이 거부라는 사실을 우리가 알게 됐잖아요. 자, 그것만 보고도 그곳 사람들은 이 아브라함의 종을 특별하게 봤는데요. 오늘 야곱은요, 처지가 그런 처지가 아닌 겁니다. 몸뚱아리 하나 가지고 온 거예요. 뭘 쫙 들고 왔으면 아마 목자들이 어, 어디 저쪽에 사는 거부, 거부신가 보다. 그래서 막 물도 떠드리고 뭐 그랬는지도 모르겠는데 딱 보니까 혼자 와서 지쳐서 막 몸 행색도 그렇고 옷도 다 뜯어지고 막 그러는 거야. 그러니까 그 태도를 보고 도와주지 않는 거죠. 그러면서 야곱은 생각을 했을 거예요. 자신의 처지가 밑바닥까지 떨어졌구나. 마치 애굽의 왕궁에서 살던 모세가 죄를 짓고 도망쳐 미디안에 아, 왔을 때 다른 사람들이 그를 어떻게 대했는지를 아, 보면 알 수 있는 거죠.
아버지 집에서 종을 부리며 살았던 야곱이 형을 피해 도망쳐 이제 빈손으로 하란에 와서 외삼촌의 집에 몸을 의탁해 살아야 하는 종이나 다름없는 신세가 되었다는 사실을 오늘 볼 수 있습니다. 이런 모습을 통해서 아, 야곱의 삶이 얼마나 힘들까라는 것도 미리 짐작해 볼 수 있죠. 자, 이런 가운데서 아, 목자들과 이야, 이야기하는 가운데 라헬이 양떼를 이끌고 우물에 도착하게 됩니다. 자, 리브가와 이삭이 처음 만났을 때도 참 굉장히 로맨틱했잖아요. 야, 리브가가 딱 이제 쓰고 나서 얼굴을 안 보여주고 딱 그러면서 또 이삭은 막 묵상하면서 기도하고 있고 정말 하나님께서 보내시는 막 이렇게 일들이 되잖아요. 근데 이, 오늘 분위기는 사뭇 다릅니다. 리브가 때와는 달라요. 어찌 보면 사랑하는 여인을 직접 보고 만난 사건인데요. 그리고 라헬을 사랑하면서 이제 결혼을 하게 되는데 오늘 첫 만남이 그렇게 특별해 보이지는 않습니다. 오히려 야곱은 라헬 앞에서 자신의 감정을 폭발시키죠. 그는 큰 소리로 울며 자기의 신분을 밝힙니다. 어, 앞으로 결혼할 사람인데 만나자마자 어! 막 울고불고 난리가 났어요. 그래서 만났다. <laughs> 만났다. 내가 도움을 구할 사람을 만났다. 자존심도 없고 뭐것도 없나 봐요. 그냥 아, 울고 울고. 야, 에서의 칼을 피해 외삼촌 라반의 집에서 한시적으로 머물기 위해 먼 여정을 아, 떠나온 직후 드디어 라반의 가족을 만났다는 그런 안도의 표현이었을 겁니다. 이에 라헬은 라반에게 달려가서 그 사실을 알리게 되는 거죠. 아, 뭔가 드라마틱한 이 첫 만남을 좀 예상을 했는데 그래도 라헬에게 사랑에 빠지게 되고 또 라헬도 이제 결혼을 하게 되는데 첫 만남이 뭐예요? 하, 만나자마자 막 나, 남자가, 남자를 만났는데 남자가 막 울고불고 난리 났어. 잘됐다. 하, 내 도움을 받을 사람을 드디어 찾았다. 여러분 혹시 미팅 자리에서 그런 사람 만났다고 해보세요. 소개팅 자리에서 어 그래요, 당신에게 그런 재물도 있고 그렇게 있고 가정이 좋아요? 와, 잘됐다. 나 당신 만나서 결혼해서 이제 팔자 피게 생겼습니다. 그랬으면 어떻게 될 것 같아요? 정내미가 딱 떨어졌을 것 같긴 한데 오늘 야곱의 모습을 보니까 그렇게 멋있는 모습은 아닌 것 같습니다. 자, 미리 내일 이야기를 해드리자면 오래전에 리브가를 보내며 많은 재물을 받았던 라반은 야곱이 리브가의 아들임을 알고 그를 대접합니다. 이제 뭐예요? 야, 지난번에 아, 이 누이를 보내면서 이 아브라함 가정에서 어마어마한 지참금을 주고 갔잖아요. 결혼하면서. 근데 이제 그 아들이 왔으니까 야, 얼마나 많이 가져왔을까. 그리고 우리에게 주고 갈까 막 기대를 하고 있는데 야곱은 지금 뭐 하고 있어요? 살았다 이러고 있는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라반이 처음에 되게 잘해줍니다. 아, 그래, 좀 잘 좀 지내고 여기서 <laughs> 너 하고 싶은 대로 해, 하고 싶은 대로 해 막 이랬는데 이제 내일 가보면요, 너 앞으로 있으려면 일해야 돼. <laughs> 여기서 밥이라도 얻어먹으려면 앞으로 일해. 이렇게 어떻게 보면 라반의 종처럼 살게 됩니다. 야, 야곱이 그렇게 안식할 곳을 찾았는데 결국 안식할 곳은 여기가 아니라는 거죠. 야곱이 안식할 곳은 어디입니까? 다시 가나안입니다. 돌아가야 됩니다. 근데 거기 누가 있어요? 형 에서가 버티고 있는 거죠. 그러니까 진퇴양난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계획은요, 돌아가서 형과의 관계를 푸는 거예요. 풀면 됩니다. 그런데 돌아가지 못하는 야곱의 모습도 보고, 그게 언 이십 년입니다. 이십 년 동안 거기서 거의 죽고 정말 종처럼 부려먹고 거기서 일을 하게 되는 모습을 이제 앞으로 살펴볼 텐데요. 오늘 이제 라반의 집에 첫 아, 이제 가게 되는 장면, 이제 라헬을 만나는 장면들을 살펴보면서 야곱이 오늘 아브라함의 종과 같은 환대가 아니라 뭔가 아, <laughs> 이제 그의 처지가 얼마나 힘들지를 이제 보여주는 그런 장면입니다. 자, 함께 우리 기도하기 원합니다. 오늘도 기도할 텐데요. 아, 어떻게 보면 야곱의 모습을 보면서 우리의 모습을 보게 되고요. 또 우리의 일상을 통해서 하나님의 계획하심을 봤으면 좋겠습니다. 그냥 어떻게 보면 하루 똑같은 일상이지만 이 일상의 특별함을 느끼는 시간이 됐으면 좋겠고, 이 모든 나의 삶이 하나님의 계획 가운데 있었고, 이 야곱을 이렇게 훈련시켜가면서 하나님의 사람으로 만들어가는 모습을 통해서 오늘 우리의 모습이 되길 원하고, 우리가 중보하는 우리의 자녀들의 모습이 되길 원하고, 또 우리가 기도하는 우리 성산교회 공동체가 되기를 원합니다. 그런 마음으로 이 시간 우리 주여 한번 부르시고 통성으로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주여. 어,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아버지 하나님.